여러분들, 저를 구하러 오셨군요. 아니, 우리도 잡혔어. 이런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.
후, 다행이다.
진짜요.
몸 상태는?
문제 없어요.
일레그.
어? 트로니 씨! 트로니 씨가 지원해주고 계시는군요.
아, 다행이다. 무사해서.
그럼요. 무사해야죠. 그래야 또 트로니 씨랑 밖에 나가서 놀죠.
응.
네? 배요? 아, 그거요. 괜찮아요. 포동포동해서 튕겨냈나 보죠. 는 농담이고요. 조금 찔리긴 했는데 침투까진 못한 것 같아요. <laughs> 히히, 별 말씀을요.
해머링은?
리버린은요? 어? 여러분은 누구신가요?
해머링 동료야.
리버린 친구예요. 아, 그렇군요. 으, 예, 그런데 죄송해서 어쩌죠? 두 분이 지금 어디 있는지는 저도 잘...
뭐? 지금 둘을 버리고 너 혼자 여기로 도망친 거야? 아무리 임시 동료라고 해도 그렇지 그걸!
<laughs> 아, 초면인데 말이 너무 심하시네요. 음, 여러분이 오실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부터 설명해야겠네요.
납득가는 설명이어야 할 거야.
에이, 너무 몰아붙이시네요. 하지만 지금 상황이라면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넓은 마음으로 이해할게요. 음, 일단 저희가 수정 덩어리랑 같이 낙하할 때부터 얘기하는 게 낫겠죠? 으아! 떨어진다! 에, 에!
아내 두 분 꽉 잡으십시오.
자, 잡을 게 없다니까요! 으악! 아, 리버린! 아파요! 거기 잡지 마요!
미, 미안해요. 큼직해서 잘 잡히니까.
해머링! 해머링은요?
저는 밖에서 해머를 박아놔서 괜찮습니다.
그거 전혀 안 괜찮을 것 같은데요! 오, 더, 더, 더 빨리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, 지금? 아니, 방향이 바뀐 것 같아요!
예, 그렇습니다. 계속 낙하하고 있다가 지금은 직진하고 있습니다.
다들 조심해요! 아, 아파라. 다, 다들 괜찮나요?
아, 아마도요.
저도 무사합니다.
에? 팔이 더 심해졌는데요?
괜찮습니다. 적당히 쓰다가 더 심해지면 버리겠습니다.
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!
근데 여긴 또 어딥니까?
모르죠. 이제부터 알아봐야죠. 그런데 여러분 핸드폰은 다들 무사하신가요?
아, 확인해 볼게요.
응? 작동이 잘 안 됩니다.
예? 에블라 입자 낮은 거 아니었나요, 여기?
음... 번외로군요. 방주의 인프라 영역이 아니라는 얘기예요.
어, 그, 그럼 연락할 방법이...
지금으로서는 없어요.
그럴 수가...
어? 오! 티비가 있네요! 잠시만 여기 붐 좀 깔게요.
아, 역시 일레그님은 언제 어느 때나 취미를 잊지 않으시네요. 근데 지금 당장은 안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?
히히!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메시지를 남길 거라서.
메시지요?
예! 지휘관 씨가 우릴 구하러 올 테니까요.
저는 당연히 버릴 거라 생각하는데요.
예? 왜죠?
그거야. 저희는 얼마든지 대처할 수 있을 테니까요.
<laughs> 그럴 리가요. 지휘관 씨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.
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. 마이티 툴즈 선배들이 엄청 칭찬했습니다. 선배님들이 믿으니 저도 믿습니다.
그럼 다행이겠지만요.
음, 메시지는 다 남겼어요. 그럼 저희는 탐색을 계속 해볼까요?
예? 아, 여기서 대기해야죠. 실종자를 찾을 때 가장 많이 실패하는 이유가 실종자가 위치를 옮기기 때문이잖아요.
아, 정정할게요. 도주를 할까요?
에? 에? 레, 랩처.
음, 좋지 않지 말입니다.
그만큼 화려하게 여기 왔으니까요. 안 들키는 게 더 이상하죠. 그럼 일단 도망가요, 우리.